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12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아까 낮에는 날씨가 진짜 좋았어요. 여기 외부 온도가 15도까지 가더라고요. 15도. 지금 몇 도냐? 5도입니다. 지금은 5도죠. 외부 온도가. 너무 좋으니까. 근데 제가 이제 알바를, 오토바이를 이제 알바를 하지 않습니까? 배달 알바를 하는데 내부 기온이 21.1도. 배달 알바를 하는데 그렇게 날씨가 밖에 나와서 그렇게 날씨가 따뜻해도 그 벌들이 이렇게 날르지 않습니까? 날르면 시속 한 몇 킬로는 날릴까요? 시속 한 적어도 오토바이보다 빠르겠죠? 한 7, 80킬로 정도는 날릴 겁니다. 그러면은 그 예보 기온은 아까 마이너스 3도에서 5도 정도였습니다. 근데 실질적 기온은 햇빛 찌는 데는 15도 정도 갔어요. 근데 오토바이를 타고 달리면은 이렇게 그 뭐랄까 마이너스입니다. 싸나 뭐랄까 손이 옵니다. 이제 벌들이 만약에 그 따뜻하다고 밖에 나가서 딱 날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날르다가 얼어버립니다. 그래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딱 달려보면 알아요. 날씨가 따뜻한데도 불구하고 손이 엄청 시렵죠. 그러니까 예보 기온은 마이너스인데 실질적 온도가 햇빛 때문에 이렇게 높더라도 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벌들이 밖에 나오면 무조건 얼어 죽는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뭐 15도인데도 불구하고 벌들을 안 풀어줬습니다. 그냥 안 풀어줬는데 벌들이 난리예요. 지금 저기서 난리죠. 벌들이 난리치고 있습니다. 나가고 싶어갖고. 근데 저 나가갖고 나르면 마이너스로 딱 떨어지게 돼 있어, 온도가. 그러면은 그냥 떨어지는 거죠, 하늘에서. 아까 이제 사이로 막 삐지고 나온 놈들, 그런 놈들은 다 여기 떨어져 있더라고요. 아침에 보니까. 그래갖고 어저께도 따뜻했었는데 나온 놈들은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갖고 요 근처에서만 뱅글뱅글 돌아가는 놈들은 들어가는데 멀리까지 날아가는 놈들은 여기서 입구에서 팽 하고 날아가면은 벌써 그런 놈들은 다 떨어지는 겁니다. 온도가 차가워서. 그래서 지금은 일단 15마리를 여기서 빼야 됩니다.
아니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20마리, 어제하고 오늘 사이에 죽은 벌이 한 20마리 정도 된다고 봅니다. 20마리. 그리고 이제 벌들은 지금 아이고 나가고 싶어갖고 막 난립니다. 막 죽은 벌 물어내려고 막 들고 다니고 막 난리 아니네. 근데 저거 죽은 벌 갖고 나갔다가 지금 죽은 벌 매달고 다니는 놈들이 몇 놈이 돼요. 그럼 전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지금 저 봐, 저 사이로 기어 나온 놈 봐. 저런 애들은 죽었다고 보는 거예요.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은 무조건 죽은 겁니다. 왜 기어 나와? 왜? 잡아놓을 수도 없고. 그래갖고 여기 근처까지 다시 날라오면 다행인데 또 날라오지도 못해. 어디로 저 구멍으로 어디서, 구멍을 어떻게 메꿔야 되는데. 구멍을 안쪽에서 바깥쪽에서 메꾸든지 안쪽에서 메꾸든지 어떻게 메꿔버려야지 되는데. 그래갖고 나오는 놈들은 무조건 죽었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 몇 놈이 저거 죽은 벌 매달고 갖다 버리려고 막 애쓰고 있는데 다 빼줘야지. 아무튼 어제하고 오늘, 어제 아침부터 오늘 아침까지 20마리, 20마리? 한 18마리 정도 죽은 것 같아요. 한 18마리 정도? 18마리 정도는 죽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날라 나오려고 아주 아주 생수를 합니다. 밤에 잠잠해지면 이제 죽은 벌 다 꺼내내야지. 근데 이제 저렇게 날라나갔다가도 들어오는데 다 막혔는데 어떻게 들어갈 거야 또. 염병할 새끼들. 들어가질 못하지. 근데 대단합니다. 저렇게 죽은 벌을 달고 막 그냥 헤매는 거 보면은 대단해. 어디다 갖다 버리려고 이제 헤매는 거죠. 몇 마리가 저지랄하고 있어요. 저기 딱 달고 다니는 거야. 세 마리가 저지랄하고 있네. 세 마리가.
보이시죠? 지금이 5도인데, 외부 온도가 5도인데 뚜껑 열어봐야 뭐 오늘 뭐 그게 그렇고, 아무튼 이렇게 날씨가 따뜻하더라도 풀어주면 여기 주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보니까 10도 이상 돼야지 얘네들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그냥 10도 밑에서는 보통 조금 날다가 여기 바닥에 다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안 풀어주고 있습니다. 저지랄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들어가겠지. 이건 뭐야? 동그란 게. 지금 햇빛 찌는 쪽은 되게 따뜻합니다. 해를 받는 쪽은. 근데 이제 해가 없는 쪽은 4도, 5도 여기서 왔다 갔다 하죠. 내부 온도가 그렇게 안 올라가네. 21.6도? 30도까지 쭉쭉 올라가다가. 그거 많이 나와서 죽지는 않네. 그래도 몇 마리 정도 나와서 죽네. 이상입니다.